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발칵 뒤집혔다. 트로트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 바로 12살의 어린 나이에 무대 위를 압도해버리는 기적의 신동 황민호가 그 주인공이다. 눈을 의심케 할 만큼 폭발적인 성량, 베테랑 가수 못지않은 무대 매너, 그리고 아직은 앳된 얼굴에서 뿜어져 나오는 카리스마까지. 그의 등장은 마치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거대한 북소리처럼 오랜 시간 트로트의 전통을 지켜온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 폭풍 같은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 대표 종합 편성 채널 MBN이 황민호를 위해 전폭적인 투자를 감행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미 뜨겁던 트로트계가 그야말로 조열기 상태로 치닫고 있다. 어린아이에게 이토록 큰 무대를 맡긴다니 이게 과연 말이 되는 일이냐? 12살짜리 소년이 무슨 대규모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단 말인가? 라는 의심과 동시에 이 아이야말로 트로트의 미래다. 당장 프로젝트를 열개라도 만들어야 한다. 라는 찬사가 뒤섞인 폭발적인 반응이 연일 이어지고 있다. 황민호가 처음 사람들 앞에 서서 노래를 불렀을 때 대중의 반응은 단순한 귀여운 아이가 트로트를 부른다 수준이 아니었다. 감정 전달력, 폭발적 성량, 춤선까지 겸비한 무대 매너 등 베테랑도 어려워하는 다채로운 무대 장악력을 12살 소년이 훌륭히 해냈기 때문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어린아이 특유의 발랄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때로는 애절한 트로트의 정서를 고스란히 표현해낸다는 것이다. 일각에서는 타고난 재능도 있겠지만 분명 엄청난 노력과 훈련이 뒷받침된 결과라고 입을 모은다. 실제로 그가 출연했던 여러 경연 프로그램 제작진과 트로트 선배 가수들은 황민호는 매 무대마다 완벽함을 넘어선 감동을 보여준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아직은 체구도 작고 앳된 목소리가 남아있지만 그 한계를 무색하게 만드는 진한 호소력과 퍼포먼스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군다. 황민호의 잠재력을 알아본 MBN은 아예 황민호를 주인공으로 한 초대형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라는 소식을 전했다. 매체 관계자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그를 등장시키는 예능 한 편을 만드는 수준이 아니라고 한다. 음원 제작부터 홍보, 특집 프로그램 구성, 해외 무대 진출 계획에 이르기까지 매우 구체적이고 광범위한 지원을 논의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미 MBN 내부에서도 황민호 팀이 별도로 구성되어 어린 소년이 겪게 될 수많은 스케줄과 학업, 그리고 무엇보다 정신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을 세우고 있다고 한다. 방송국이 신인 가수를 위해 이런 식으로 전담팀을 꾸리는 일은 극히 이례적이다.
그만큼 황민호에 대한 기대감과 믿음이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다. TV나 인터넷 방송에서 잠깐 보여준 모습만으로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뒤흔든 황민호가 이제는 공식적으로 황민호 프로젝트라 불릴 정도의 대규모 기획을 등에 업고 본격 출항을 준비하는 셈이다. 이 소식이 퍼지자 트로트 업계는 물론이고 한국 대중음악 산업 전체가 정말 이게 12살짜리 소년을 위한 무대가 맞느냐며 경이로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황민호를 멘토링할 트로트 전설들이 대거 등장한다는 점이다. 가요계의 산증인이라 불리는 국민 트로트 가수들이 차례로 손을 걷어붙이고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 의사를 밝혔다. 명실상부한 전설적인 가수들이 총집합해 황민호의 무대를 함께 꾸밀 전망이니 그야말로 두 눈으로 보기 전엔 믿기 힘든 꿈의 콜라보가 현실화되고 있는 것이다. 이들은 단지 노래만 가르치거나 경험담을 전해주는 멘토가 아니다. 무대 기획, 안무, 음향, 무대 장치에 이르기까지 직접적으로 아이디어를 내며 황민호가 지닌 고유의 개성과 음악적 방향성을 지켜주기 위해 세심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는 후문이다. 12살 소년이 마음껏 재능을 펼치면서도 절대 길을 잃지 않게 하기 위해 든든한 지원군들이 총출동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로트 외의 장르에서도 컬래버레이션 러브콜이 쇄도 중이다. K-팝 아이돌 프로듀싱 팀까지 황민호에게 곡을 주고 싶다고 나섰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이는 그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흡수할 수 있는 폭넓은 역량을 지녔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황민호를 처음 본 이들의 공통된 반응은 바로 저게 12살 아이가 맞느냐이다. 노래 한 소절, 춤 한 박자마다 스며있는 감정의 무게와 정확한 박자 감각, 그리고 어른들도 넉다운 시키는 카리스마는 어린 소년이라고 믿기 힘들 만큼 강렬하다. 관객들은 그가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부터 저절로 집중하게 된다. 카메라에 비치는 관객들의 표정은 하나같이 감탄과 전율로 가득 차 있다. 또한 감정이입 능력도 뛰어나다. 트로트 특유의 구슬픔과 때로는 흥을 돋우는 신나는 리듬을 오가며 상황에 맞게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다. 트로트 선배 가수들은 민호에게서 우리 모두가 꿈꿔왔던 신세대 트로트의 모습을 본다고 입을 모은다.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 위에 현대적인 해석을 더해 오히려 새로운 장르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평가다. 그러나 황민호의 앞길이 장밋빛 미래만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니다. 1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는 때때로 엄청난 압박감을 동반한다. 실제로 많은 트로트 선배 가수들은 무명 시절을 거치면서 쌓아온 경험과 인내심이 없다면 이 어마어마한 관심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 특히 어쩌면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일 수 있는 학업 문제와 또래 관계, 사생활 보호 등 각종 현실적 문제들도 산적해 있다.
MBN 측 역시 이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최대한 건강한 환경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한다. 잘못하면 아이의 재능과 꿈이 상처받을 수 있다는 점이기에 모두가 매우 조심스러운 접근을 시도 중이라는 후문이다. 여기에 더해 이미 어느 정도 유명세를 갖춘 신동 출신의 가수들이 겪어왔던 슬럼프와 사생활 노출 문제는 황민호 역시 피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유명해지면 얻는 것만큼이나 잃는 것도 있기 마련. 하지만 그의 끊임없는 자기개발 의지와 주변 스태프, 선배들의 애정어린 조언이 함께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낙관적인 시선도 적지 않다. 황민호가 단순히 국내 트로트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 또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이미 국내에서도 K-팝과 트로트의 결합을 시도해온 음악인들이 있고 해외에서도 한국 음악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 큰 이유다. 특히 해외 여러 나라의 뮤직 페스티벌 관계자들이 황민호의 무대를 꼭 보고 싶다는 문의를 해왔다는 소문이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떠돌고 있다. 트로트 전설들이 황민호와 함께 만드는 무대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그 다음 스텝은 자연스럽게 해외 쇼케이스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있다. 트로트의 세계화라는 꿈은 그동안 여러 선배 가수들을 통해 가시적인 시도가 있었지만 어린 신동이 주역이 되어 시도된 적은 거의 없었다. 그의 독특한 창법과 리듬 해석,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먼스가 해외 관객들에게는 오히려 새롭고 매력적인 한국 음악으로 다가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많은 전문가들이 기대를 걸고 있다. 과연 그는 이 거대한 프로젝트와 주변의 기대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소화해낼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지만 동시에 그 답을 쉽게 알 수는 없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황민호가 그동안 보여준 모습만으로도 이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서는 차원이 다른 아티스트적 역량을 인정받아왔다는 점이다. 놀라운 가창력. 단순히 목소리가 좋거나 음정이 정확한 것을 넘어서 깊은 감정 표현이 가능하다. 무대 장악력. 12살 소년이 객석을 압도하고 중장년 팬부터 젊은 세대 팬까지 모두에게 만족을 주는 흡입력을 갖췄다. 성장 가능성. 아직 음악적 완성도가 100%가 아니지만 하루가 다르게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변화가 무궁무진하다. 이 모든 요소가 결합하면 트로트 업계는 물론이고 한국 음악 산업 전체가 새로운 활력을 얻을 수밖에 없다. 바로 그 점 때문에 MBN이 거액을 투자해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것이고 많은 전설적인 가수들이 흔쾌히 멘토로 참여하는 것이다. 모두가 이 아이의 미래에 우리의 미래가 걸려있다고 생각하는 분위기다. 황민호가 높은 평가를 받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맛을 충실히 살리면서도 동시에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자연스럽게 녹여낸다는 점이다. 마치 오래된 양주에 신선한 탄산수를 섞은 칵테일 같다고나 할까?
묵직하면서도 상쾌함이 있어 관객의 귀와 눈이 동시에 즐거워진다. 트로트의 정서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역시 트로트는 이런 맛이 있어야지 라는 향수를, 현대적인 무대를 즐겨보는 젊은 세대에게는 이거 좀 신선한데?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구나 라는 색다른 충격을 선사한다. 이처럼 세대와 취향을 아우르는 범용성이야말로 황민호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전망이다. 일각에서는 이번 MBN의 결정이 곧 트로트계의 판도를 뒤엎는 역사적 사건이 될 수 있다고 말한다. 어린 신동을 핵심에 두고 전폭적인 투자와 기획력을 발휘하는 사례가 전무후무하기 때문이다. 이는 황민호 개인의 스타 탄생을 넘어 앞으로 트로트의 대중적 이미지와 글로벌 진출 방향까지 재설정할 수 있는 중대한 분기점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물론 모든 프로젝트가 그렇듯 성공을 장담할 순 없다. 수많은 변수가 도사리고 있고 대중의 반응도 예측 불가하다. 그러나 적어도 황민호라는 아티스트가 지금까지 보여준 음악적 역량, 노력, 그리고 열정은 그 어떤 비관론도 불식시킬 만큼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이게 12살 무대 맞아? 라는 탄성이 터져나올 만큼 놀라운 기량을 보여준 황민호. 하지만 어쩌면 지금까지의 활약은 그의 긴 여정의 서막에 불과할지도 모른다. 앞으로 MBN의 지원하에 펼쳐질 대규모 프로젝트와 전설적인 선배들의 멘토링, 그리고 국내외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더해진다면 우리는 그의 무대에서 지금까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새로운 장면들을 보게 될 것이다. 이제 황민호는 트로트 역사의 중요한 페이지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다. 세상의 시선이 그를 향해 집중되고 있고 그의 노래 한 소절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아무도 확답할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음악이 가진 힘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거대한 파동을 일으킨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파동의 핵심에 이 놀라운 12살 소년이 우뚝 서 있다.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 뻗어나갈 황민호의 발걸음, 그리고 그와 함께할 MBN의 대규모 프로젝트가 어떤 결실을 맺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노래 한 곡, 무대 한 번으로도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들 줄 아는 이 소년은 이미 트로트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체의 미래를 흔들어 놓고 있다는 것이다. 과연 이 역동적인 파장이 어디까지 이어질까? 그 답은 이제 오직 황민호의 무대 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12살 황민호의 눈부신 무대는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 찬란한 여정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는다. 이게 정말 12살 무대 맞아? 우린 아마 앞으로도 계속 감탄을 금치 못하게 될 것이다.